우리네 세상을 사는 걸 좀 더 조심스럽게, 좀 더 염려하며 살아가는 게 더욱 필요한 것 같습니다. 우리는 항상 언제 어느 때 어떤 일이 벌어질지 모르기 때문에 또 갑작스러운 쇼크에 무너질 수 있기 때문에 좀 더 심사숙고하고 돌다리를 두드려보는 심정으로 지내야 될 것 같습니다. 그게 가장 나은 것 같다라고 생각합니다. 그리고 세상에 공짜 없다라는 것, 공짜가 제일 큰 대가를 치른다라는 것도 더욱더 명심해야겠죠. 가만히 있는데 누군가가 나에게 밥 한 끼 산다, 커피 한 잔 산다, 엄청나게 대단한 거다라고 생각해야 됩니다. 그게 절대로 그냥이 아니라는 겁니다. 우리가 살아가면서 살면서 이런 걱정 저런 걱정 여러 걱정들 고민들 많잖아요. 지금 제가 느끼는 건 IMF 시즌2가 IMF 2탄이 이미 터진 것 같다라고 생각합니다. 뭐 최근에 이제 이커머스 온라인 유통상에서 이슈가 되고 있는 그런 일들, 이런 것들이 결국 하나의 신호가 아닌가라고 생각하는데요. 앞으로 아마 더 많은 사람들, 더 많은 기업들 아마 많이 뒤집어지고 더 많이 충격받고 많은 혼란 속에 살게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합니다. 참 암담하죠. 참 우려스럽고 참 염려스럽고 많은 고민들, 많은 생각들이 듭니다. 누가 뭐라고 해도 일단 정신건강부터 먼저 챙겨야 될 거고, 좀 심사숙고하면서 조심조심하면서 잘 좀 지금을 지내야 될 것 같다라고 생각합니다. 누가 뭐라고 해도 현실을 좀 잘 견뎌내야죠. 이게 얼마나 어려운 일인지, 얼마나 힘든 일인지 잘 압니다. <clears throat> 누가 뭐라 해도 지금을 잘 견뎌야 된다라는 거. 예, 우리가 살아가는 인생은 마라톤이고 아주 긴 호흡으로 내다봐야 된다라는 걸 계속 생각하고 있습니다. 마음 굳게 먹어야죠. 좀 단단히 움직여야 될 것 같습니다. 차분히 차근차근 살아가야 될 것 같습니다. 이런 생각 저런 생각 여러 가지 생각들이, 많은 고민들이, 많은 생각들이 있는데요. 잘 따져봐야죠. 잘 추스려야죠. 누가 뭐라 해도 이 험난한 세상을 살아가는 데 있어서 제일 필요한 건 뭐다? 인내심과 끈기, 내공이다 라고 이야기하고 싶습니다. 저 또한 이제 이때까지 살아왔던 삶의 모습을 되돌아보면서 앞으로를 고민해야죠. 마음 굳게 먹고 차근차근 하나씩 둘씩 헤쳐나가야 될 것 같습니다. 이 험난한 세상을 살아가는데 이 마음가짐조차 약해지면 안 되는 거죠. 강해져야죠. 살아남아야 되고 버텨야 되고 견뎌야 되는 거죠. 그렇게 살아남고 견디고 버티고 이러면서 나의 것을 이제 축적해야 될 것 같습니다. 차분히 마음 단단히 좀 더 강해지며 좀 더 각오를 다지며 살아가야 될 것 같습니다. 누가 뭐라고 해도 이 힘들고 어려운 이 난국을, 현실을 좀 다듬어 가야죠. 그래야 될 것 같습니다. 누가 뭐라 해도 잘 좀 살펴야 될 것 같습니다. 차근차근 천천히 천천히 움직여 가야죠.
그러려니 하며 지금을 잘 좀 다듬어 가야 될 것 같습니다. 좀 더 강해지고 좀 더 단단해지고 좀 더 마음을 굳게 먹어야겠다라고 지금 생각하고 있습니다. 험난한 시대를, 세상을 살아가고 있다라고 생각합니다. 지금 저기 용산에도 이제 가전업체들, PC업체들 이렇게 눈 뜨고 보면 사라진 업체들이 많답니다. 파산하게 생겼으니까 그런 일을 하는 거겠죠. 좀 더 걱정하고 우려스러운 건 뭐 극단적인 선택하는 사람들이 나오면 어떡하나 라는 생각도 듭니다. 온라인 판매자들 그리고 고객들 중에 말입니다. 이래저래 지금 상황이 매우 예사롭지 않다라는 걸 잘 알고 있고, 앞으로 더 두려워하고 더 염려하고 더 대비 대응하며 지내야 될 것 같습니다. 그렇게 대비하고 대응하고 조심하고 또 조심하는 것 말고 지금 당장 할 수 있는 게 뭐가 있을까 잘 생각해 봐야죠. 제일 중요한 건 서두르지 않는 거, 천천히 차근차근 뭔가를 하는 게 제일 중요한 것 같습니다. 마음 굳게 먹어야죠. 좀 더 대비하고 대응하면서 말입니다. 누가 뭐라 해도 시간을 가져야 될 것 같습니다. 시간을 벌어야죠. 그 시간을 확보하는 게 <clears throat> 제일 필요한 것 같다 라고 생각합니다. 이런저런 여러 가지 생각들 중에, 고민들 중에 지금을 살아가고 있습니다. 고민이 많고 걱정이 많고 두려움이 많이 생기는 건 매우 당연한 것 같습니다. 그래도 가야죠. 그래도 살펴보고 앞으로 따져보고 두고 보며 지내야 될 것 같습니다. 참 많은 생각들을 합니다. 뭐가 되었건 간에 분명히 길을 만들고 앞으로 헤쳐나가야 될 것 같다 라고 생각합니다. 누가 뭐라 그래도 아무리 힘들다 아무리 어렵다라고 해도 길은 열릴 겁니다. 길을 만들어 갈 겁니다. 누가? 내 스스로 말입니다. 남의 도움이 아니라 나의 힘으로 내가 앞으로 나아갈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 그렇게 움직일 겁니다. 그게 필요한 것 같습니다. 천천히 차근차근 다듬어 가야죠. 그래야 될 것 같습니다. 이런 생각 저런 생각 많은 생각들, 많은 고민들, 많은 두려움들이 이제 생깁니다. 당연한 거죠. 지극히 당연한 겁니다. 걱정이 되고 두렵고 고민이 생기는 건 매우 당연한 일이기 때문에 앞으로 더욱더 생각하며 지내야죠. 이런 생각 저런 생각 여러 가지 생각들이 계속되는데 잘 따져봐야 될 것 같습니다. 천천히 차근차근 움직여야죠. 누가 뭐라 해도 마음을 굳게 먹고 지내야 될 것 같습니다. 이런 생각 저런 생각 여러 가지 생각들이 나를 가만히 놔두진 않습니다. 고민스럽게 하고 더 걱정하게 만들고 더 머리 아프게 만드는 건 사실입니다. 그래도 그럼에도 불구하고 또 나아갑니다. 전진합니다. 힘들고 어려운 상황을 맞닥뜨리면서 현실 안에서 또 내가 할 수 있는 게 뭐가 있을지 또 따져봐야죠. 그러면서 지금을 되돌아보려고 합니다.
만들어가야죠. 다듬어야죠. 그 어느 누구보다도 내 스스로의 이 마음이 제일 이렇게 잘 정립될 수 있게끔 챙겨야 될 것 같습니다. 그러다 보면 길이 열리고 뭐가 만들어지고 갖춰지고 하지 않겠나라는 겁니다. 잘 따져봐야죠. 잘 살펴야죠. 그 어떤 순간이 와도 해결할 수 있는 건 있을 거다라는 거, 길을 만들어야 될 거다라는 겁니다. 참 막막하고 참 어렵고 암담할 수 있겠다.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계속 전진하겠다 라는 게 지금의 제 생각입니다. 천천히 차근차근 앞으로 또 앞으로 나아가야 될 것 같습니다. 그러다 보면 또 다시 길이 열리지 않겠나라는 겁니다. 누가 뭐라 해도 <clears throat> 마음 단단히 먹고 앞으로 갈 생각입니다. 지금은 마음 굳게 먹고 전진할 생각을 하며 지내야 될 것 같습니다. 그거 말고 없는 것 같고요. 함부로 경거망동해서는 안 되겠습니다. 좀 더 신중해야 되고 좀 더 조심해야 되고 좀 더 멀리 내다보고 가야 될 것 같습니다. 그래야 뭐가 됐건 만들어내지 않겠나라고 생각합니다. 섣불리 움직이는 건 제일 경계해야 될 모습 같습니다. 좀 더 두고 보고 좀 더 살펴보고 좀 더 따져봐야 될 것 같습니다. 누가 뭐라 해도 마음을 굳게 먹는 거, 결심하는 거, 쉽게 휘둘리지 않겠다라고 각오하는 것, 그게 지금인 것 같다라고 생각합니다. 함부로 함부로 이용당하지 않기 위해서 내가 좀 더 느리게 움직이고 좀 더 마음을 단단히 먹어야 될 것 같습니다. 그래야 살아가고 그래야 앞으로 나아갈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참 무서운 시대를 살고 있습니다. 어떻게 하나, 어떤 삶을 살아야 되나, 이게 맞나 저게 맞나 계속 고민 안 될 수 없다라는 겁니다. 누가 뭐라 그래도 정신을 바짝 차리고 좀 더 단단하게 나를 세워야 될 것 같습니다. 이상입니다.